안녕하세요, 제프티비의 제프입니다. 자, 오늘 드디어 업데이트 대망의 마지막 영상, 네, 마지막으로 스파이크 각성으로 한번 화려하게 장식해보려고 합니다. 자, 드디어 스파이크 각성이 떴고요. 그렇게 소문으로만 무성하던 스파이크 각성이 드디어 떴습니다. 예전에 한번 멜키르가 그 멜키르가 공개됐을 때, 그 뭐지, 실루엣만 공개됐을 때 그 스파이크가 아니냐 했는데 사람들이, 근데 멜키르였죠. 그래서 그때 그 세나군인가? 세나군인가 그, 그 공지 영상에 여러분 스파이크인 줄 알았죠? 이러면서 막 놀리는 글도 있었는데, 이번에 드디어 스파이크가 드디어 드디어 각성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진짜 팔월달부터? 아마 팔월달부터 스파이크 각성이 나온다고 말, 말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맞다, 그 손오공 각성하는 날 있죠. 손오공 각성 안 나온 날, 그때가 원래 스파이크 각성안이 나온다고 루머가 떠도는 때예요. 그래서 누구도 그때 전부 다 모든 유저들이 그때 스파이크 각성이 뜰 줄 알았는데 갑자기 손오공 각성이 팍 떠가지고 다들 깜짝 놀랐죠. 근데 드디어 두 달 만에 스파이크 각성이 각성안이 나왔습니다. 자, 스파이크 각성안 한번 볼게요. 안녕하세요, 씨엠 루디입니다. 관계도에 나이트크로우 텍과 카페 메인, 메인 배너가 얼어붙고, 자, 이렇게 얼어붙었어요. 이렇게, 어, 이렇게, 이렇게 얼어붙었습니다. 이렇게 얼어붙었고요. 그 다음에 관계도에 카레론이랑 테오가 약간 뭐지, 얼어붙는 영상, 그 초상화가 있어요. 제 첫 번째, 첫 번째 영상에 그걸 리뷰했거든요. 궁금하시면 첫 번째 영상 한번 보시고요. 네, 오늘 영웅은 스파이크입니다. 스파이크는 상태 이상 면역 효과를 지닌 대표적인 영웅으로서 오랜 시간 사랑을 받았고요. 하지만 엘리시아랑 카레론이 등장하면서 자리를 내줬죠. 근데 그 요즘 이치고 공덱이 뜨면서 스파이크가 다시 들어가고 있어요. 방덱 그 뭐지? 그 방어대표 속공 패치하면서 방어대표 있잖아요. 방어대표를 방어대표는 속공이 적용이 안 되니까 스파이크를 넣으면서 하는 덱이 요즘 유행하고 있는데, 그래서 저는 스파이크가 요즘 다시 현역으로 뜨니까 스파이크가 각성이 안 나올 줄 알았어요. 아일린이 먼저 나오지 않았을까 않을까 생각했는데 스파이크 먼저 떴네요. 지금 스파이크는 어쨌든 현역인데, 스파이크가 현역인데 왜 현역, 왜 현역이라면, 왜, 왜 현역이냐면 그냥 상태 이상 면역이 삼 턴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현역입니다. 그래서 굳이 스파이크를 안 넣고 엘리시아를 넣는 분들도 많고요.
근데 이제 스파이크를 굳이 상태 이상 면역 삼 턴 때문에 넣는 게 아니라 이제 스파이크를 좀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게 해주겠다, 이런 의미, 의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스파이크 각성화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혹한의 심장 먼저 패시브부터 볼게요. 아군 전체에게 상태 이상 면역이 삼 턴 부여됩니다. 추가적으로 자신이 모든 피해에 대한 면역이 사 턴간 부여되고 생명력, 생명력 일로 일에 생존합니다. 자, 지금이랑 똑같은데 뭐가 없어졌냐면 공격력과 치명타 확률이 팔십 퍼센트 상승하던 게 없어졌습니다. 이게. 그리고 피해에 대한 면역이 사 턴간 부여됩니다. 자, 이게 없어진 게 무슨 의미를 뭘 뜻하냐면 스파이크 딜이 엄청 줄어든다는 거거든요. 자신의 공격력과 치명타 확률이 팔십 퍼센트 상승하면 진짜 딜이 엄청난, 그 뭐지, 스파이크가 한 방이 있었어요. 한 방이. 혹한의 그 한 방 딱 쓰면 이제 그, 그 뭐지, 그 영웅들이 웬만하면 못 버텼거든요. 방덱은 물론 버티겠지만 공덱 영웅들은 웬만하면 못 버텼어요. 그래서 한 방이 있었는데 이게 없어지고 약간 이제 공격적인 영웅에서 방어적인 영웅으로 바꿔주겠다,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근데 모든 피해 면역이 사 턴간 부여, 이거는 엘리시아랑 그 면역은 똑같죠. 그래서 이제 더, 더더욱 엘리시아랑 비교할 수밖에 없을 것 같, 같습니다. 더더욱 엘리시아랑 비교할 수밖에 없을 것 같고, 아군 전체의 상태 이상 면역 삼 턴 부여 좋긴 하지만 솔직히 관통기를 맞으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엘리시아처럼, 엘리시아도 관통기 맞으면 그냥 훅 가잖아요. 그리고 멜키르도 사 턴 면역인데 멜키르가 버티는 이유가 뭐냐면 멜키르는 주-, 자신의 생명력의 삼십 퍼센트 피해밖에 안 입어요. 그래서 관통기를 적어도 네 번은 버틸 수 있거든요. 네 번, 네 번이 그 뭐지? 그, 그 횟수 네 번, 횟수 네 번은 버틸 수 있는데 지금 스파이크 같은 경우는 관통을 한 번 맞으면 뭐 델론즈가 죽음의 일격을 쓴다든지, 아니면 키리엘이 유성우를 쓴다든지, 아니면 유신이 번뇌를 쓴다든지, 또 아니면 또 아니면 뭐지? 멜, 그 멜키르가 금지된 실험, 그 진짜 누구라도 멜키르를 쓰는 누구라도 <laughs> 절대 먼저 보고 싶지 않은 스킬 금지된 실험. 그 다음에 또 뭐냐, 또 즉사, 즉사 추뎀 들어도 한 방에 훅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생명력 일로 일 회 생존하지만 여러분 에이스를 보시다시피 에이스는 생명력 일로 생존해도 그냥 바로 죽죠.
한 바로 다음에 약공 맞으면 바로 죽습니다. 그래서 스파이크를 굳이 또 이렇게 말 이렇게 되면 스파이크를 전투 마지막까지 끌고 가라는 얘기는 아닌 것 같아요. 보면 그냥 역시 껍질로만 써라 이런 느낌인 것 같은데, 다음 스킬 한번 볼게요. 적, 혹한의 일격. 적군 세 명에게 물리 공격력의 백칠십 퍼센트 물리 피해를 두 번 입힙니다. 추가적으로 관통효과 부여되고요. 자, 여기에 빙결이 없어졌네요. 적군 세 명으로 바뀌고 빙결이 없어졌습니다. 빙결이 없어지면 뭐가, 예전에는 빙결이 트롤 스킬이었죠. 트롤 스킬이었는데 이제는 빙결이 업데이트되고 나서 이제 더 이상 트롤 스킬이 아니고 좀 전투에 약간 변수를 주는 스킬로 바-, 그 상태 이상으로 바뀌었는데, <coughs> 그리고 적군 한 명에게 사백이십 퍼센트 피해를 세 번으로 나눠서 입혔어요. 근데 지금은 삼백사십 퍼센트 피해를 두 번으로 나눠서 입힙니다. 그리고 관통효과 적용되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딜로만 보면, 데미지로만 보면 당연히 한 명 때릴 때가 훨씬 더 높았겠죠. 근데 지금 세 명으로 타격 횟수가 바-, 타격 범위가 바뀌어가지고, 음, 차라리 여기 어차피 빙결을 안 줬으니까 네 명으로 주는 게, 주는 것도 괜찮지 않았을까 생각되는데, 아니면 추가적으로 관통 효과가 적용되고, 어, 멜키르처럼, 멜키르처럼 공격력이나 공격형이나 마법형 영웅이 뭐 무효화 횟수를 깐다든지 이렇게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냥 너무 유틸성이 없는 것 같아, 이 스킬이. 그냥 관통 효과만 적용된다 뿐이지. 다음, 혹한의 지진. 적군 전체에게 공격력의 백십 퍼센트 물리 피해를 두 번 입히고 높은 확률로 등한 빙결 효과를 부여하고 그 이십, 백 퍼센트 피해를 입힙니다. 별로 달라지는 게 없는 것 같은데요. 그리고 뭐 그 패시브에서 공격력과 치명타 확률이 팔십 퍼센트 없어졌기 때문에 지금 아무리 개수가 지금 사십 퍼센트가 늘어났고 지금 백사십 퍼센트, 이백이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가 늘어났다고 해도 데미지로만 보면 각성 전이 훨씬 더 높을 것 같은데요. 데미지가 치명타 확률이랑 공격력이 팔십 퍼센트 상승한다는 게 엄청 크거든요. 근데 백십 퍼센트 물리 피해를 두 번 입히는데, 어, 거기다 공증과 치증 치약까지 없어졌다. 이러면 데미지로만 보면 그렇게 썩 좋아 보이진 않는데. 음, 다음 각성 스킬. 적군 전체에게 관통 효과가 적용되는 이천만큼의 고정 피해를 두 번 입히고 빙결 효과 부여하고 효과가 끝나면 삼백 퍼센트 피해 입힙니다.
자, 사천 고뎀을 두 번, 두 번으로 나뉘어서 입힌다는 거죠. 사천을. 자, 그러면 엘리시아를 비교할 수 있겠네요. 엘리시아. 엘리시아는 그냥 일반 스킬에 삼천 고뎀이 있거든요. 네 명에. 물론 이거는 이제 스파이크는 적군 전체에게 사천 고뎀을 관통으로 준다는 거네요. 어. 사천 고, 물론 엘리시아가 저, 뭐지, 각성안이 나온다면 엘리시아가 삼천 고뎀이 있으니까 스파이크도 고뎀 하나 정도 넣어주겠지 싶었는데 여기서 넣어줬네요. 각성 스킬로. 음. 차라리 이걸 혹한의 일격에 넣어주지. 물론 사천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이천? 이천이나 천오백 이 정도만 넣어줬어도 데미지가 충분히 보완됐을 것 같은데, 추가적으로 빙결 효과, 효과 끝나면 삼천삼백 퍼센트 피해. 자, 효과가 끝나면 삼백 퍼센트 피해가 이게 뭔 말이냐면, 이거 빙결이 풀리면 관통 데미지가 들어가거든요. 관통 데미지가 들어가니까 풀리면 어떻게 될지 모른다는 거예요, 이게. 음. 우선 이것도 스파이크도 한번 나와봐야 알겠습니다. 전용 장비 삼 옵션이 아군 전체에게 상태 이상 면역이 일 턴 추가 부여. 이건 그냥 안 나왔으면 좋겠네. 절대. 나와도 제일 마지막에 나왔으면 좋겠네요, 이거. 이 전용 장비는. 자, 우선 스파이크 리뷰를 해보면, 우선 총평을 해보면, 우선 첫 번째로 너무 애매하다. 왜냐하면 유틸성이 너무 없어요. 그 많은 영웅들이 들고 있는 턴감 하나 안, 들, 안 들고 있고, 그리고 또 심지어 이, 이로운 버프 제거도 없습니다. 그리고 또 뭐 너무 스킬이 구식에 쓰던, 구식 영웅들이 쓰던 그런 스킬을 그냥 입혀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그냥 리메이크 수준? 리메이크 수준인 것 같은데 각성이 아니고. 어, 물론은, 물론 이것도 맞아봐야 알겠죠. 솔직히 처음에 손오공 각성안 나왔을 때, 손오공 반사 면역 없어지고 했을 때, 그 영벨토에 와, 이거 손오공 각성, 각성하면 반사 면역 없어지는데 누가 쓰냐 싶었는데 지금 다 쓰고 있죠. 방덱은 다 쓰고 있고 손오공. 그리고 또 비담 처음에 나온다고 했을 때 어, 델론즈인데 비담자리, 비담자리를, 비담이 들어갈 자리가 있겠냐 했는데 갑자기 뭐 델론즈 다 빠지고 비담 확 들어가고, 요즘, 요즘 물론 델론즈가 많이 들어가는 것 같지만 그렇게 됐고, 또 우르키오라 나왔을 때, 아, 이치고 나왔을 때, 이치고 나왔을 때 뭐 상태 이상 면역 없어가지고 되겠냐 했는데 이치고 지금 다 쓰고 있죠. 스파이크 넣어가지고. 또 뭐냐, 어쨌든 각성은 나와봐야 안다는 겁니다. 제가 아무리 여기, 여기서 목 아프게 떠들어봐도 막상 각성 나와가지고 나, 맞아봐야 <laughs> 안다는 겁니다. 맞아봐야 알, 알 것 같아요. 근데 제 생각으로는 아마 데미지가 각성 전보다는 좀 덜 하지 않을까. 그리고 또 생존기도 애매하고 그럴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어, 날씨가 많이 추워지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감기도 걸리고 환절기다 보니까 감기도 걸리고 어, 또 뭐지? 이제 또 시험 기간이죠. 좀 있으면 이제 시험 그 수능 수험생분들은 수능이 이제 다가오는 시기인데 날씨 조심하시고, 날씨 너무 많이 추워지니까 요즘 날씨 조심하시고, 그리고 저는 지금 해외에 있어가지고 지금 방송을 못하는데 어찌됐든 여러분 스파이크 각성 나오면 다시 한번 결투장 리뷰나 뭐 다른 컨텐츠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각성 스파이크를 각성 스파이크 나오면 그때 다시 영상 들고 올게요. 자, 그럼 여러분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요. 저는 지금까지 제프티비의 제프였습니다. 여러분 구독도 많이